안녕하십니까. 팔월 이십육일 월요일 이사야 삼십이 장 일 절에서 이십 절 말씀입니다. 보라, 장차 한 왕이 공의로 통치할 것이요 방백들이 정의로 다스릴 것이며 또 그 사람은 광풍을 피하는 곳 폭우를 가린 곳 같을 것이며 마른 땅에 냇물 같을 것이며 곤비한 땅에 큰 바위 그늘 같으리니 보는 자의 눈이 감기지 아니할 것이요 듣는 자가 귀를 기울일 것이며 조급한 자의 마음이 지식을 깨닫고 어두운 자의 혀가 민첩하여 말을 분명히 할 것이라. 어리석은 자를 다시 존귀하다 부르지 아니하겠고 우달한 자를 다시 존귀하다 말하지 아니하리니 이는 어리석은 자는 어리석은 것을 말하며 그 마음에 불의를 품어 간사를 행하며 패역한 말로 여호와를 거스르며 주린 자의 속을 비게 하며 목마른 자에게서 마실 것을 없어지게 함이며 악한 자는 그 그릇이 악하여 악한 계획을 세워 거짓말로 가련한 자를 멸하며 가난한 자가 말을 바르게 할지라도 그리함이거니와 존귀한 자는 존귀한 일을 계획하나니 그는 항상 존귀한 일에 서리라. 너희 안일한 여인들아 일어나 내 목소리를 들을지어다. 너희 염려 없는 딸들아 내 말에 귀를 기울일지어다. 너희 염려 없는 여자들아 일 년 남짓 지나면 너희가 당황하리니 포도 수확이 없으며 열매 거두는 일이 이르지 않을 것임이라. 너희 안일한 여자들아 떨지어다. 너희 염려 없는 자들아 당황할지어다. 옷을 벗어 몸을 드러내고 베로 허리를 동일지어다. 그들은 좋은 밭으로 인하여 열매 맺는 많은 포도나무로 인하여 가슴을 치게 될 것이니라. 내 백성의 땅에 가시와 찔레가 나며 희락의 성을 기뻐하는 모든 집에 나리니 대저 궁전이 폐한 바 되며 인구 많던 성읍이 적막하며 오벨과 망대가 영원히 구렬이 되며 들나귀가 즐기는 곳과 양떼의 초장이 되려니와 마침내 위에서부터 영을 우리에게 부어주시리니 광야가 아름다운 밭이 되며 아름다운 밭을 숲으로 여기게 되리라. 그때의 정의가 광야에 거하며 공의가 아름다운 밭에 거하리니 공의의 열매는 화평이요 공의의 결과는 영원한 평안과 안전이라. 내 백성이 화평한 집과 안전한 거처와 조용히 쉬는 곳에 있으려니와 그 숲은 우박에 상하고 성읍은 파괴되리라. 모든 물가에 씨를 뿌리고 소원하기를 그리로 모른 너희는 복이 있느니라. 아멘. 네, 잠깐 정지하시고 묵상하겠습니다. 네, 우리 하나님은 어떤 분이십니까? 백성을 위한 왕을 보내시는 분이십니다. 보라, 장차 한, 한 왕이 공의로 통치할 것이요 방백들이 정의로 다스릴 것이며 라고 말씀하시죠. 이 모든 환난과 혼란을 그치게 할 귀한 왕을 하나님께서 보내십니다. 바로 백성을 위한 왕이신 것이죠. 이것은 일 차로 히스기야 왕을 통하여 성취가 되고요. 또 궁극적으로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이루어지게 될 것입니다. 즉 우리에게 진정한 왕이시고 우리를 올바르게 통치하시고 우리를 바른 길로 인도하실 분은 우리 하나님께서 보내신 왕밖에 없다라는 것이죠. 백성들이 바르게 살기 때문에 좋은 왕을 보내주시는 것이 아니라 백성들이 바르게 살지 못하고 백성들이 자꾸만 방황하기 때문에 우리 하나님께서 결국 공의로 다스릴 한 왕을 보내신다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리고 우리 하나님은 또 어떤 분이십니까? 징계를 복으로 바꾸시는 분이시죠.
즉 이 광야가 아름다운 밭이 된다는 것, 아름다운 밭을 숲으로 여기게 되는 것은 바로 우리 하나님의 은혜인 것입니다. 위에서부터 영을 우리에게 부어주시고 그로 인하여서 광야가 아름다운 밭이 되는 것이죠. 우리가 이 징계를 이겨냄으로써 우리 스스로가 화를 복으로 바꾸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화를 복으로 바꾸시는 분이십니다. 다면은 나는 우리에게 무엇을 말씀하십니까? 하나님의 징계를 깨닫지 못하면 망할 수밖에 없죠. 너희 안일한 여인들아 일어나 내 목소리를 들을지어라. 너희 염려 없는 딸들아 내 말에 귀를 기울일지어다 라고 말씀하시지만, 즉 이스라엘 백성들이 안 듣는 겁니다. 들으려 하지 않습니다. 이들이 들으려고 하는 것은 거짓 선지자들이 그리고 그들의 귀를 달콤히 하는, 달콤하게 하는 그런 말이나 듣지, 이사야 선지자처럼 그들이 듣기 싫어하는 말, 그들로 하여금 징계가 내릴 것이고 하나님께서 너희들 향하여 진노하고 계시고 너희가 행동을 똑바로 하지 않으면 하나님께서 너희들을 멸하실 것이다, 이 말이 듣기가 싫은 겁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징계를 깨닫지 못하고 하나님의 말을 듣기 싫어한다면 그 결국은요 망하는 것밖에 없습니다. 망하는 것밖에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 여러분들의 교회에서 혹은 여러분들에게 주시는 주의 종을 통해 주시는 그 말씀을 듣기 싫다가 아니라 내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을 여기고 귀 기울여 들으시기를 소망합니다. 또한 우리에게 무엇을 말씀하십니까? 하나님을 신실하게 의지하는 자가 복되다라는 것이죠. 이 모든 환난과 혼란 속에서도 그 어떻습니까? 모든 물가에 씨를 뿌리는 자, 소와 나귀를 그리로 모으는 너희는 복이 있느니라고 말씀하시죠. 물론 하나님께서 그 앞에 또 성읍을 또 숲을 무너뜨리는 일도 나타나지만, 그러나 그런 모든 일 속에서도 하나님의 하나님 되심을 신뢰하고 그 하나님을 믿는 믿음으로 일상을 살아가는 자야말로 복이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 환난이 닥쳐온다고 해서 이리 흔들리고 저리 흔들리고 어려움이 닥쳐온다 해서 요리 도망치고 저리 도망치고가 아니라 세상이 어떻게 흘러가든 또 어떤 일이 닥치든 하나님의 하나님 되심을 믿는 믿음으로 신실하게 살아가는 자야말로 복이 있다라고 말씀하고 계시는 것이죠. 다음에 나는 어떻게 살아야 되겠습니까? 주님이 나의 왕 되심이 가장 평안한 길이 됩니다. 주님이 우리의 왕 되시는 것, 그 왕의 말씀을 듣는 것을요, 그 말씀대로 살아가는 것이 바로 주의 말씀을 듣는 것이 바로 우리 인생의 가장 평안한 길입니다. 듣지 않는 자가 망하는 것이고 듣는 자는 평안한 것이며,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그 말씀을 의지하는 자는 어떤 환난과 고난이 닥쳐와도 변함없는 하나님의 평안과 복을 누리는 삶을 살 수 있게 된다는 것이죠. 오늘 저와 여러분들의 삶 속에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보내주신 그 왕의 말씀을 들으며 그 말씀대로 살아가는 가운데에 흔들림 없는 믿음으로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우리를 위한 존귀한 공의로우신 왕을 보내어 주실 뿐만 아니라 그 왕을 믿고 의지하는 자에게는 화를 복으로 바뀌게 하시며 또한 그런 혼란과 어려움 속에서도 그 왕 되신 주를 믿으며 신실하게 살아가는 자가 복되다라고 말씀하신 주님, 이 모든 복을 누리는 모든 주의 백성들 되게 하여 주시기를 원하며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네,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